네, 더위에 잘 지냈어요? 네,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목사님하고 같이 한번 우리 친구들 한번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음, 꽃을 하나 보여줄 거예요. 이 꽃이 무슨 꽃이냐면요, 봉숭아 꽃이에요. 지난 봄학기 때 케이에프씨에서 요 밑에 있는 화분에다가 봉숭아 씨를 심, 어, 심는 활동을 했어요. 그 씨를 심었는데 거기서 싹이 나고 이렇게 자라서 꽃도 피고 지금은 이렇게 봉숭아 씨를 담은 꽃망울이, 예, 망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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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들이 생겨났어요. 처음에 이 화분에 심었던 씨앗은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작은 씨앗을 이 화분에다가 심었는데 지금은 이 화분의 형태, 이 화분에 이 씨앗은 형태를 알아볼 수가 없고 멋진 그리고 이쁜 봉숭아 꽃이 되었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많은 비유된 말씀을 해주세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씨앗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여러분들 마음에 손을 얹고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씨앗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씨앗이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너희들도 이 봉숭아 꽃처럼 그 씨가 싹을 피고 꽃을 피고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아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씨앗인 우리가 싹을 피고 꽃도 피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을까요? 그거에 대한 방법이 오늘 성경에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 한번 말씀을, 예, 아, 우리 유치부 친구들 벌써 읽을 준비를 하고 있네. 아, 허리 딱 펴고, 아, 우리 가장 어린 유치부 친구들 또박또박 한번 읽을 때 우리 엄마 아빠들이 같이 도와주세요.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아, 우리 또 유년부, 초등부, 우리 또 딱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모습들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또박또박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너희들이 이렇게 하면은 싹을 피우고 꽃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한번 오늘 말씀에 포인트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먼저 읽을게요. 나를 희생함으로 열매를 맺으라. 오늘 우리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나를 희생함으로 열매를 맺으라. 자신을 희생함으로 열매를 맺으신 그 모델, 우리들에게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신 한 분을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그래요. 그분은 바로 짠! 예수님이세요. 누구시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스스로 한 알의 밀이 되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이 사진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자신을 희생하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구원의 열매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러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씨앗들아, 세대로교회 친구들아, 너희들도 나처럼 희생함으로 열매를 맺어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희생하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 우리는 주변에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그 친구들에게 떡볶이도 사주고 그 친구들에게 여러분들이 시간도 내서 예수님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주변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에게 여러분들이 도와주는 거예요. 힘이 센 친구들은 힘으로 그 친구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지식이 많은 친구들은 옆 친구에게 그 지식을 나눠주는 거예요. 먹을 것이 있는 친구들은 먹을 것을 옆 친구들에게 나눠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는 분반 공부 시간에 여러분 멘토님들이 분반 공부가 끝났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하고 그냥 집에 가는 게 아니라 분반 공부 마치고 여러분들이 한 분반 공부 자리를 멘토님들과 함께 깨끗이 정리하고 그러고 나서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섬김의 열매를 우리는 맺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 자신을 희생함으로 열매를 맺으라. 우리 옆 친구들에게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둘씩 둘씩 한번 짝 지어 보겠습니다. 둘씩 둘씩 짝 지어 보세요. 그러면서 우리 옆 친구에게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나를 희생함으로 열매를 맺자. 우리 옆 친구에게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여러분 자신을 희생함으로 열매를 맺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저를 희생함으로 열매를 맺겠어요. 그렇게 각오하는 친구들은 우리 이쁘게 두 손 모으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들은 말씀처럼 제 자신을 희생해서 열매를 맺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해요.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옆에 있는 친구들을 도와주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분반 공부 시간에도 우리 멘토님들과 함께 협력하는 그런 나를 희생함으로 멋진 열매를 맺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